자, 안녕하세요. 10월 23일 매십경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화면에 제가 뭐 생뚱맞은 걸 띄워놨죠. 지금 뭐 맨날 지금 하는 소리지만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고 어떠한 친구들은 면접에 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전략들을 잘 지금 좀 준비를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때로는 결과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은 늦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직 지금 끝난 게 아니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채용 공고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슬럼프는 누구나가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잠시만 겪고 빨리 다시 나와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습관화되고 있고 루틴화되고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끝까지 한번 밀고 가보세요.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봐야죠. 그쵸? 일단 방향을 설정했으면 거기에 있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고, 최선을 다하다가 그 길이 내가 지치고 힘들 수 있어요. 그건 누구나가 다 그런 거니까 너무 거기에 개의치 말고 우리 다시 한번 또 힘차게 해봅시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들어와 봤어요. 뭐 공고가 얼마나 많이 떴나. 어떠한 친구들은 이제 뭐 공채가 다 끝났으니까 끝난 게 아니냐, 메인 기업들이 끝났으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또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개인별로 어떠한 목표가 반드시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직무 중심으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다고 한다면 꼭 뭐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얼마든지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닫혀있는 생각보다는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생각했던 메인 기업들이 다 발표가 났고 뭐 안 돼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꼭 가고 싶은 직무가 있으면 그거와 관련된 직무의 중견이나 중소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뭐 아직도 메인 기업들이 나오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여기 보니까 뭐 여기에 하림그룹 같은 것도 있고 마이다스 IT, 뭐 오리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현대로템, 한샘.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 쓸만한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쓸만한 곳이다 아니다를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할 필요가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금융권을 준비해서 내가 뭐 영업이나 영업관리 그쪽으로 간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데 지원해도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 보면은 뭐 대부분 많은 직무도 있겠지만 뭐 이런 거는 식품 관련 학과 이런 분들이 쓰는 거지만 경영기획, 인사, 재경, 영업관리, 해외사업 막 다 있는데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영업이랑 영업관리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워낙 티어가 낮겠지만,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금융권을 작성을 하면서 영업이랑 영업관리에 대한 그런 마인드, 그 다음에 행동도 그런 것도 했잖아요. 그럼 여기 오리온 같은 경우 산업이 다른 거죠. 산업이 유통.
그러면 그 산업을 지금 조금 빠르게 공부를 해보면 돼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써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많은 학생들은 지금 안 쓴단 말이죠. 그쵸? 안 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문제인 거예요. 합격하고요, 여러분. 나중에 안 가도요, 문제 있어요? 전혀 없잖아요. 근데 요 한 그냥 기회를 날려버릴 수 있다는 거죠. 뭐 한생 같은 경우에도 뭐 굳이 우리가 태어나서 뭐 가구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 사람도 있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단 지금 공채를 노리는 지원자들이라면 우리가 이러한 것들도 써야 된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획 마케팅, 인사교육, 재무회계, MD 뭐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러한 곳들은 내가 만약에 인적성이 좀 약하거나 그러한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여기 현대백화점 그룹은 떴지만 뭐 사실 현대백화점 뭐 다들 알겠지만 이제 스펙이 좀 더 강조된다. 뭐 그거는 또 모르는 거잖아요. 일단 눈에 보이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다 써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원익그룹 모르는 분도 있을 거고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서부발전 뭐 일단 뭐 10개로만 봤는데 굉장히 지금 쓸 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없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직업, 직무, 여기 직업별로 영업이라든가 경영, 서비스 이런 직무별로 이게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 어떤 데를 내가 한번 써볼까, 그러한 것들을 스스로 한번 고민해보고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그쵸? 그래서 지금 내가 이 기업에 꼭 합격을 해야 되겠다, 안 해야 되겠다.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아서, 그리고 현 상태를 빨리 파악해서 내가 그 다음 액션을 어떻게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매십경 전에 제가 간단하게 이 얘기를 해드렸고요. 꼭 지금부터 다시 한번 힘을 내셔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 매십경 첫 신문 지문은 뭘까요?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지문 내용은 건강한 연금 만들기라는 그 주제로 갖고 왔어요. 지금 제가 아직 면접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각 시중은행 면접에 대한 뭐 기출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 다른 친구들과의 형평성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뭐 얘기를 안 하겠지만, 지금 PT 면접도 그렇고 인성 면접도 그렇고 질문의 유형들이 제가 봤을 때 조금은 변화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단순하게 그 기술적인 부분을 좀 더 예전에는 이제 강조하고 그랬다면 지금은 정말 내가 좀 금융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은행권 직무나 내가 해야 될 일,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생각해보고 금융상품이나 이제 이런 것들도 공부한 친구들이 조금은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한 대로 저하고 지금 이렇게 매십경을 토대로 하면서 경제금융 이슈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받아들이고 이 기사에 대한 내용들을 내 생각을 한번 정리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왜 관심이 있어? 금융상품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한테 마이너스 될 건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지금부터 꾸준하게 준비하는 게 나중에 채용 시장에 있어서 변화가 어떻게 되더라도 그거는 여러분들이 갖고 가는 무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수시 채용이다, 공채다 그걸 떠나서 반드시 공부하는 방법, 학습하는 방법이 다르면 시장의 영향을 아예 받지 않겠지만, 아예 안 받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동일하게 준비하고 동일한 선상에서 학습한 학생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한 측면에서 오늘 기사 나온 건 뭐냐면요. 쥐꼬리 수익률 TDF로 벗어나 볼까? 자, 한번 볼게요. 퇴직연금 적립액이 200조를 돌파하는 등 운용자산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다. 하지만 비대해진 몸집만큼 효율성이 높다고 보기는 어렵대요. 자산 90%를 차지하는 원리금 보장형은 연 1 수익률이 1에서 2%대에 그치면서 가입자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어서래요. 초저금리 시대에 투자의 중요성이 높아진 요즘 결코 적지 않은 퇴직연금을 지금이라도 잘 운용해 수익을 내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 그동안 관심 받기였던 내 퇴직연금 어디에 투자해야 돈 벌 수 있을까? 자, 이거 제가 신한은행 이슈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죠. 퇴직연금 시장이 굉장히 커요. 왜? 직장인들이 대부분 퇴직연금에 가입했기 때문에. 자, 그럼 이런 200조 되는 시장에서 은행들은 당연히 관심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어떻게 하면 그 고객을 퇴직연금으로 데려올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수익률이 낮아요. 왜 수익률이 낮아요? 뭐 많은 이슈가 있겠지만 수수료를 지금 많이 떼가잖아요. 예를 든다면. 그런 상황에서 신한은행은 제가 어떤 이슈를 말씀드렸죠? 수익률이 나오지 않으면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는 이러한 파급적인 조건을 작년부터 내걸었어요. 그래서 신한은행이 지금 퇴직연금 사업에 시중은행 대비가 MS 대비해서 20% 이상 MS를 갖고 있는 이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퇴직연금을 가입한 사람들이 불만이 뭐냐?
대부분 자산 90%가 원리금 보장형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연금을 생각할 때는 우리가 노후 때문에 연금을 지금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안정성도 중요하지만 연수익률이 1%, 2%다? 그거는 너무 낮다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 관심 밖이었던, 그러니까 직장인들은 그냥 안정성 측면에서 그냥 넣어놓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지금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으면 좋으니까 어떻게 관심을 가질까, 이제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2.83% 대 10%, 이게 뭘까요? 지난해 DC형과 DTF 평균 수익률 차이래요. 와, TDF가 이렇게 높았네요. 저도 이 수치까지는 정확하게 몰랐는데 한번 볼게요. TDF 수익률이 3배 이상 높다. TDF는 뭐냐면요, Target Date Fund. 이 용어부터 일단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처럼 퇴직연금 상품은 쥐꼬리 수익률 반면 TDF는 고수익을 내는 상품이라는 인식이 계속적으로 굳어지는 추세죠. 그럼 퇴직연금은 수익률이 왜 이렇게 낮은 것일까? 근로자들이 예적금에 돈을 넣고 운용상품에는 거의 투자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죠. 아까 얘기한 대로 원리금 보장형에 넣어놓으니까 안정적인 자산 운용만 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그렇게 크게 날 수가 없다는 거죠. 금융투자협회 2018년 퇴직연금 자산운용 실태조사에 따르면 10명 중 8명은 1년간 운용상품을 한 번도 변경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즉, rebalancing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건 뭐냐면 직장인들이 대부분 회사 생활 하면은 퇴직연금 할 때 그냥 대충 서명해요. DB 할 거냐 DC 할 거냐. 예전에는 DC도 안 했어요. 그냥 DB만 했어. 왜? 회사에서 그렇게 그냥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이제 약간 마인드가 바뀌어서 DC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용상품이라든가 내가 어떠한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지 그거 제대로 잘 안 봐요. 저도 그랬고. 왜 귀찮아. 그리고 내가 본다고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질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주목받는 게 뭐다? TDF 펀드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TDF에 대해서 몰랐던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요. TDF가 이런 역할을 하고 이러한 연금 시장에 있어서 중요한 하나의 기능을 하는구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퇴 시점에 맞춰 자산 배분 비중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친절한 펀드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은퇴 시점은 지금부터 한 40년 뒤, 뭐 짧으면 30년 뒤잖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퇴직연금은 내가 뭔가를 계속 바꾸고 변화를 해야 되려고 했으나 그거를 할 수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TDF의 장점은 뭐예요? 은퇴 시점에 맞춰서 내 자산 배분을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고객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러한 시장 분위기에 힘입어서 6개월 만에 누적액이 1조 원이 늘었대요. 와, 6개월 만에 누적액이 1조 원이 늘었다는 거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물론 TDF에 이런 좋은 기능도 있지만 역으로 따지면 이게 그렇게 또 좋지 않은 기능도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기능을 설명하고자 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냥 가만히 놔둬서 이렇게 누적액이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한 건 각 은행들이 TDF 마케팅을 엄청 적극적으로 했다는 거죠. 근데 그 은행 중에서도 방향성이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신한은행이다. 좀 TDF 좀 영업을 많이 하자라고 하면 그게 신한은행의 방향성이 그 짧은 기간 동안 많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각 은행의 방향성에 따라서 집중도, 그 방향성과 집중도에 따라서 결과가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현장 방문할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잘 봐야 돼요. 자, TDF는 목표 시점을 정해놓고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거나 노후에 대비한 퇴직연금 운용할 때 유용하게 된다. 수입이 적은 사회초년생 시절에 고위험 고수익인 주식 비중을 높이고 뭐 이렇게 된다. 된다. 이거 읽어보세요. 이건 뭐 크게 안 따질게요. 그래서 TDF 수익률이 높은 것은 뭐예요? 상품 구조 때문이다. 펀드명에 표시된 2025나 2040 등 연도는 가입자의 은퇴 시점을 얘기합니다. 예컨대 40세인 사람이 60세에 은퇴를 한다면 이 2040년이 은퇴 시점이 된다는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이 상품은 투자 상품으로 TDF 2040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더 공격적인 운용을 원하면 뭐예요? 2030이나 2025. 왜? 젊었을 때 가입을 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리스크가 약간 있는 포트폴리오를 추구하는 게 감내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봐야 될 건 뭐냐면, 첫 번째, TDF를 몰랐으면 오늘 다시 한번 TDF를 찾아본다. 두 번째, 아, TDF가 이게 무슨 뭐 인덱스나 일반 펀드 상품도 아니고, 와, 상품이 이렇게 나와 있네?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냥 보면 안 되고 어떻게 봐요? 은행 가보세요. 그리고 TDF 뭐예요? TDF 한번 가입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상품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그렇게도 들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수익률이나 이런 표를 과거 기준으로 한번 내가 검증을 해보면 좋겠죠. 자, 어떤 상품에 투자할까? 운용사별로 추천 TDF도 굉장히 다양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거는 1년 평균 수익률 물론 봐야 되지만 이건 과거의 경험이니까 이건 그냥 참고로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공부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 하나의 투자 새로운 방안 중에 하나가 TDF라 이런 상품의 장점이 이러한 게 있네? 그런 접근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 상품의 기능적인 측면으로 괜찮은 게 뭐고 리스크가 뭘까? 왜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가입을 했을까? 그럼 시중은행에서 마케팅은 어떻게 할까? 이러한 것들 우리가 살펴보는 게 살아있는 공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쭉 한번 보시고요. 제가 얘기했던 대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거는 뭐 보험사 가는 친구들이 알아야 될 거지만, 만약에 은행에 가서라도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방카슈랑스라는 상품을 취급하거든요. 그런데 그거에 따라서 보험사의 재무 건전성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럼 IFRS가 뭔지 이런 것들은 대략적으로 알아두는 게 중요하죠.
자, 금융당국이 새 보험 국제회계 기준이 IFRS 17이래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건전성을 측정하는 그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시행 시기를 원래 빨리 하려고 했는데 약간 늦췄어요. 근데 늦췄음에도 보험사들은 여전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 왜? 준비 시간은 조금 벌었지만 자본 확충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요. 또 코로나19 이후에 그간 자제해왔던 저축성 보험 판매가 급증하는 등 예상치 못한 충당금 변수도 생겨나 IFRS 17 도입을 더 미뤄야 한다는 요구를 내놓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험연구원에 따르면 생보사와 손보사 보험 수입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해서 증가했대요. 그래서 이례적인 성장을 보였다. 손해보험 역시 2012년 이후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대요. 지금 손해보험사 면접을 앞둔 분들은 이런 이슈를 갖고 가는 게 굉장히 좋겠죠. 자, 왜 그러냐? 특히 생명보험사가 성장세로 돌아선 건 뭐예요? 저축성 보험 판매의 영향이 크대요. 그동안 IFRS 17 도입에 대비해서 2, 3년간 저축성 보험 판매를 자제해왔어요. 자, 저축성 보험 판매는 주로 물론 보험사 전속 채널에서도 많이 이용하긴 하지만 대부분 은행에 연계된 방가수랑스를 토대로 해서 저축성 보험 판매가 많이 돼요. 그런데 과거에 한 2, 3년 동안은 보험사에서 저축성 보험 판매하면 그게 IFRS 17 때문에 그 부채로 잡혀서 판매를 원치 않았거든요. 근데 은행에서는 이제 뭐 다양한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일단 판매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축성 보험을 지금 많이 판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영향에 따라서 보험사에서도 지금 뭐예요? 저축성 보험 판매가 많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자, 왜? 저금리 기조가 지속되면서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의 저축성 보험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이유죠. 아셨죠? 제가 얘기한 거 그대로 나와 있죠. 특히 방카슈랑스에서 펀드 대신 저축성 보험 상품을 집중적으로 판매했다. 왜? 펀드 지금 리스크 있잖아요. 사람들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적금보다는 약간 금리가 높아 보이는 저축성 상품을 많이 권유하고, 이런 저축성 보험 상품을 많이 판매하면 뭐가 좋아요? 은행의 비이자 수익을 증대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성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문제는 근데 이러한 것들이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리 기쁜 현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리스크가 있으니까. 자본 확충을 그만큼 더 많이 해야 된다니까. 자, 그래서 왜 그러냐, 여기 보면 보험사들은 IFRS 17을 대비해서 저축성 보험 판매를 줄여야 된대요. 제가 아까 분명히 얘기했죠. 이 IFRS 17 도입되면 저축성 보험은 뭐예요? 수익이 아닌 부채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사가 부채가 많이 쌓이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시점에서 은행은 어떻게 돼요? 지금 저축성 보험 판매하잖아요. 이 굉장히 두 개가 희한해요. 희한해. 왜냐? 물론 방가수랑서를 토대로 해서 판매하면 보험사도 수익이 늘지만 지금 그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왜? 이 평가 새로운 회계 기준이 적용되면 이 자산이 아니라 부채로 잡히기 때문에 보험사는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은 왜 판매하느냐? 은행은 은행의 비이자 수익을 올려야 되니까 파는 거예요. 근데 보험사는 그걸 왜 막지 않느냐? 여지껏 둘 간에 두 기관 안에 그 비즈니스가 있는데 보험사에서 지금 저축성 보험만 판매한다고 그걸 원한다고 해서 은행한테 그것만 팔으라고 한다면, 아니 잘못 말했어요. 보장성 보험만 원한다고 해서 팔으라고 한다면 은행에서는 팔겠어요? 지금 고객들은 보장성 보험 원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이 두 집단에 대해서도, 이 두 조직에 대해서도 약간의 동반성을 갖고 가면서도 약간 상충되는 면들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산업, 이러한 금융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은행에 갈 친구들, 보험사 갈 친구들의 입장 차이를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보험사 관계자는 IFRS 7의 그 도입에 대비해 상품을 없애기도 하고 판매를 줄여왔지만 주 고객인 은행이 저축성 보험을 적극적으로 팔고 있다. 그럼 은행이 저축성 보험을 왜 판매하느냐? 어떠한 상품을 판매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판매하느냐? 이런 것들 여러분들 현장 방문 해보면서 봐야 된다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보험사들은 뭐예요? 불만이라는 거예요. 왜? 현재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이러한데 IFRS 17 도입을 왜 이렇게 하려고 하느냐? 좀 더 연기해라. 그리고 미국, 일본 등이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상황적인 측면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보시고요. 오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오늘은 요거 하나 하고 끝낼게요. 자, 이건 뭐냐면 부동산 관련된 얘기인데 지금 현재 전세 물량이 굉장히 씨가 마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못 느끼잖아요. 저는 굉장히 많이 느껴요. 왜 주변 분들한테 제가 이런 것들도 상담도 많이 하고 이제 간접 경험을 이제 하다 보면 전세가 없다는 거예요. 왜? 매매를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매매도 그렇고 전세도 씨가 마른다는 거죠. 그래서 나타난 게 뭐예요? 월세가 폭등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이한 제도가 전세라는 제도인데 전세는 목돈을 한 번에 퉁 주는 거죠. 근데 그게 내가 집을 매매하거나 전세를 들어갈 때 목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전세 자금 대출이라는 거 받잖아요. 그럼 전세 자금 대출을 받을 때 최대 80% 정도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이러한 전세가 지금 씨가 말랐다는 거예요. 왜? 전세라는 건요, 여러분, 실거주예요, 실거주. 실제, 그러니까, 집을 우리가 주택을 구매, 매매를 할 때요. 매매를 하는 그 니즈가 진짜 실거주로 살아야겠다고 생각해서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요. 두 번째는 투기나 나중에 투자를 위해서 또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취업을 하고 또 다른 경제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알 텐데, 왜 그래서 다주택자, 이런 용어들이 생기잖아요. 한 사람이 몇 채 집을 사는 거예요. 왜 살까? 그 집에서 다 살지도 않는데. 이러한 투자나 나중에 재테크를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거죠. 근데 지금 정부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많은 규제를 걸었어요. 지금 현재 부동산 대책이 한 23번째까지 나왔거든요. 그럼 23번 동안 계속해서 지금 푸시를 한 시장이라고요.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일부는 매물을 던진 상황이고, 그 매물은 풀렸지만 궁극적으로 이 전세가 씨가 마른 건 뭐예요? 공급이 지금 대부분 서울권은 안 돼요. 서울은 새로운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상황 정도 베이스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한번 볼게요. 현재 전월세 시장이 안정되고 있다는 정부의 설명이 무색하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전월세 통계가 나왔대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현재 국토교통부나 홍남기 경제부총리께서는 전월세 시장이 안정돼 있다고 발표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지만 통계 자료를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이런 인사이트들이 일반 서민들이 느끼는 것과 정부 당국과 괴리감이 있어요. 괴리감이. 자, 서울 아파트 월세지수 상승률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이래요. 전세 물량이 급감한 영향으로 뭐예요? 임차인의 협상력이 떨어지다 결국 가장 기피하는 거주 형태인 월세를 울며 겨자 먹기로 떠안은 시기다. 와. 자, 보세요. 월세 지수 증가율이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오늘은 미안한데 시간이 없어서 대략적인 요것만 볼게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건 왜 그런 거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택에서 살라고 하면 전세로 들어가면 사람들이 월세보다 전세를 선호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째, 전세는 매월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목돈 하나가 있으면 한 2년 동안 내가 거기에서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2년 뒤에 또 다른 옮기면 되는 거고. 근데 월세는 뭐예요? 매달 내 수입에서 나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업을 해서 힘들게 뭐 한 350만 원 벌었는데 매달 월세로 한 80만 원씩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집이 주거지가 그 지방인데 서울에 올라와서 사는데, 그러면 그냥 월 한 100만 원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근데 그런 게 좋겠어요? 아니면 그냥 목돈 일정 한 번에 딱 투자하고 하나도 돈 안 나가는 게 좋겠어요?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세가 더 좋아요. 근데 이 전세가 지금 씨가 마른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만 오늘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러한 것들은 차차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시작은 제가 뭐 사람인에서 한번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고 지금 하고 있는 시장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자. 그리고 지원해보자. 그 분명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목표를 하려면 신문 읽기는 필수다. 그리고 이러한 신문 읽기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사고를 넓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면접 형태라든가 질문들을 보면은 그냥 달달달달 읽기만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요구하고 여러분들의 전략을 요구하고 이 사람의 마인드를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금융권에 예를 들어서 뭐 지원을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만의 생각과 마인드, 그 다음에 이런 견해들을 조금이라도 밝힐 수 있는 여러분들의 학습 능력을 올려야 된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하게 하시고요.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힘냅시다.